라인업 나왔어요?
아, A팀에 진태호, 김창훈만 들어왔어.
아, 진짜요?
창훈이 들어왔구나. 그러면 약간 전반에 점수차가 좀 많이 나면 그때 좀 많이 바꿔서 플레이할 수도 있겠다. 좀 전반전에 크게 이겨놓고 바꿨으면 좋겠다.
응, 잘했으면 좋겠는데?
그러니까.
몇 대 몇으로 이길까?
뭐 세부전이요?
응.
저 2대0.
2대0?
아, 남자가 5대0.
현실 타협을 좀 할 줄 알아야 해가지고.
원래 이기겠지 뭐 근데. 이기겠지.
이겨야지.
이기겠지.
지면 걸어오라 그래.
우와, 예쁘다.
와. 어떡해. 복을 가져오셨어.
내가 벌써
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녹색의 전사여 전진하라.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. 전북 알레 알레 전북 와, 우리의 힘을 모두 모아 알레 전북 와, 승리의 노래 부르자.
잔디가 너무 안 좋아.
맞아, 너무 안 좋아. 왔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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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태호! 진태호! 진태호!
정신 나가!
우와! 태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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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호.
와, 태호 잘한다. 진태호, 진태호, 진태호. 와, 오늘 너무 좋은데?
오. 태호 선수가 양민혁 선수와 동갑. 양민혁 선수.
아,
충분히 잘할 거야. K리그 와도.
삐리 왔어.
몇 대 몇?
3대0.
3대 0?
3대0? 4대0.
4대0?
5대 0.
나 6대0.
<laughs>
그래도 확실히 B팀 선수들이 인조잔디에서 뛰어봐서 그런지 조금 잘하는 것 같아. 왔다, 왔다, 왔다! 와! 와! 와!
정신 나간 녹색 전사들!
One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어, 어, 렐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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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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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렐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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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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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최강전북.
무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최강전북 왔다! 아! 어! 어! 와! 오! 문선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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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선민!
녹색 전사들 1, 2, 1, 2, 3, 4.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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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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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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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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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화이팅!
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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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레. 위대한 전북. 알레. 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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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레. 전북 승리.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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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렐레, 어, 렐레, 어, 렐레. 뒤로 들어온다, 뒤로 들어온다. 어, 렐레, 어, 렐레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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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이제 7대0 될 거야.
난 5대0 했어, 5대0.
와, 와. 난 이미 끝났네. 3대0 해가지고.
오늘 많이 나올 것 같아.
오늘도 대승할 것 같아요. 완전.
오늘 정훈 선수도 좀 깨끗하게 들어가야 돼.
완전 뽀송한데, 지금? 근데 인조잔디라 넘어져도 아프겠다.
아파. 이게 아파.
누가 찰 건가?
누가 차지?
대용? 석진?
재호? 오, 맞네. 재호가 차네.
오.
오, 잘생겼는데.
어떻게 얼굴이 저렇게 하얗지?
재호 선수가 차나 보네.
잘 안 나와서 그런가?
오! 오! 유재호!
유재호! 유재호! 녹색 전사들! 저것 좀 눌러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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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렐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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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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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렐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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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이, 아이. 와, 6대0 대박.
다 집으로 갑시다.
나가자 나온다. 나가자.
남을 치고 나가자. 넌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.
오해요! 오해요!
잘하고 왔습니까?
오아시스 마르지 않는 샘물 전북이여 영원히 영원하라.